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즐겨 먹는 쌈 채소가 바로 상추다. 또한 전 세계에서 상추를 가장 많이 섭취하는 나라 또한 우리나라라고 한다. 상추는 머리를 맑게 해주며 정력 증가에 좋은 몸의 독소를 제거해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 순기능을 한다. 국민채소 상추의 열한 가지 놀라운 효능을 알아보기로 한다. 일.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받을 때 상추쌈을 먹으면 왠지 후련해지는 느낌을 받는다. 신경 안정시키는 알칼로이드 성분이 있어 짜증, 우울감을 완화시켜준다. 이. 눈 건강. 눈 신경을 보호하고 건강해주는 루테인 성분이 함유돼 있다. 이 성분은 브로콜리 등 다른 녹색 식물에도 많다. 삼. 통증 완화. 상추 잎을 뜯을 때 나오는 흰즙이 락투세린과 락투신 성분인데 통증 완화를 해준다. 사. 피로회복. 비타민 B군이 풍부해 긴장을 완화시키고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다. 오. 몸속 독소 제거. 각종 오염과 노폐물을 제거해 피를 맑게 해주고 해독하는 역할을 한다. 육. 피부 건강. 비타민 A와 B가 함유돼 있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피부의 노화와 트러블을 막는다. 칠. 숙취 해소. 간 기능을 돕고 피를 맑게 해줘 과음에 따른 두통이나 불쾌감을 해소해준다. 팔. 이뇨작용. 수분과 미네랄 풍부해 신장 기능을 도와 체내에 쌓인 노폐물 제거해준다. 구. 변비 완화. 섬유소가 풍부해 장 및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 십. 불면증 예방. 상추 줄기에 포함된 알칼로이드 성분이 신경안정작용을 통해 숙면작용을 해준다. 십일. 빈혈 예방. 철분과 필수 아미노산 풍부해 조혈작용을 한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인물 검색 부탁드려요.